1억 2천이면 35%거든요.
네.
4,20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된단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얘기를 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세무사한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수입이 다 까발려진단 말이죠.
그게 절세의 길이지, 사실은.
맞아요.
기본.
그게 기본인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오늘은 세금 3탄입니다. 부가세, 원천세에 이어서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 오늘 또 명쾌하게 우리 설명을 도와주실 김 과장님 모시고 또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또 뵀어요.
너무 잘 아, 네네네. 네, 부가세가 이제 끝났죠.
네, 이제 5월이잖아요.
네.
5월에 이제 종합소득세를 이제 신고 시작하는
그렇죠. 네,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엄청 또 바쁘실 예정이죠.
네, 이제 사장님들 이제 엄청 바쁘실 거예요.
네. 이 종합소득세라는 게 저희는 되게 익숙할 수 있는데 이제 갓 창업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이 갓 창업하신 분들은 계속 직장생활 하셨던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은 종합소득세를 뭐 들어만 봤지 실제로 내보신 적도 없고 그냥 관심이 없었을 텐데, 근데 이제 창업을 하셨으니까 내셔야 된단 말이죠.
네. 네네네.
그래서 오늘 이 종합소득세가 뭔지 대체 어떻게 하면 이 세금을 좀 줄일 수 있는지 좀 다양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일단 종합소득세 뭔가요?
일단 사장님들이 사업을 시작을 하시게 되면 친해져야 되는 세금이 세 가지가 있죠. 뭐였을까요? 네.
부가세, 원천세, 그리고 종합소득세.
부가세, 원천세. 맞아요. 세 개인데 여기서 원천세와 부가가치세는 내 돈이 아니라고 했죠.
네.
내 돈, 그러니까 즉 내 호주머니에서 내는 비용이 아니에요. 내 돈과 연결되는 세금이 아니고 그냥 가지고만 있다가 국가에서 내라고 하면 그냥 내는 세금인 거지.
그렇죠.
즉 돈 관리만 열심히 잘 하시면 내라고 할 때 부담이 없으시다. 종합소득세가 이제 내가 번 돈에 대한 진짜 세금인 거예요. 즉, 내가 총 수입에서 내가 쓴 돈을 빼면 이제 내가 가져가는 소득이 되는 거죠.
네.
그 소득에 대해서 매기는 게 이제 종합소득세라는 세금입니다.
사장님들은 월급을 안 받잖아요. 이제 직원들은 세금 떼고 원천세를 내고 이제 월급을 주는 거고, 사장님은 세금 떼는 거 없이 그냥 남은 수익이 매출 빼기 지출 한 남은 수익, 그게 다 연봉이 되는 거죠.
우리 사장님들. 아하. 아하. 그쵸.
네.
그래서 즉 사장님들이 직장에서 특히나 근무하시다가 내가 창업을 했어. 그러면 사실 완전 그 세금이 달라져요. 내가 회사에서 있을 때는 근로소득이잖아요.
그렇죠.
그냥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해줘요.
네.
그걸로 끝나요. 근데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으니까 내가 이제 연말정산을 직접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개인 사업자는 본인 계좌, 그러니까 사업자용 계좌가 있잖아요. 거기서 돈을 가져가면 사장님이 그거는 본인이 급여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내가 이 정도 돈이 잔고에 남아있으면 내가 이만큼 빼면 이것도 비용으로 잡히겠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한 300만 뺐어.
아, 이거 내가 비용, 이번에 털었다.
나의 월급은 300. 막 이렇게.
내가 야금야금 털었으니까 이번에 뭐 세금 뭐 이 정도 비용 다 잡혔겠지 하시는데 절대 그게 아니고 개인 사업자는 자기 돈인 거예요. 급여가 사실 아니에요. 자기 급여는 종합소득세 그 소득인 거지 계좌에서 아무리 돈을 쓰셔도 그거는 비용, 급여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사장님들이 지금 본인이 사업소득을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이번에 신고를 하시는 건데 말 그대로 종합소득세는 여러 가지 소득이 있어요. 종류가.
뭐 사업소득, 근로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뭐 임대소득.
뭐 퇴직소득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 갖고 싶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보통은 PC방 하시는 사장님들은 사업소득이 발생이 되시는 거고 이 사업소득은 예외 없이 무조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여기에서 사장님이 PC방 운영하면서 사업소득이 발생했는데 나는 따로 부동산 임대를 돌려가지고 따로 주식도 투자한 게 있어가지고 배당 주식.
여러 가지. 열심히 하시는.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나오는 수익들도 다 포함해서 이번에 한 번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근데 그거는 자기만 아는 거지.
네. 아, 세무사는 모를 수 있다.
내가 모르지. 잘 모르지.
얘기를 해야겠네.
얘기해야 돼요.
네.
다 까야 돼요.
궁금한 건데 사장님이 얘기를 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세무사한테.
네.
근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결국엔 나중에 세무서에서는 다 돌리잖아요.
네.
전자로. 수입이 다 까발려진단 말이죠. 세무서는 알아요.
국세청에서?
국세청은 알아요.
내가 주식에서 얼마를 벌었는지?
세무사는 몰라도. 아, 그쵸. 어떻게든 알 수 있어요. 어쨌든 결국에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까발려지면 결국 매출 누락, 신고 누락으로 이제 가산세가 발생이 되는 거죠.
네. 질문이 있는데 PC방 사장님들이 매출이 3천만 원 나왔다. 근데 거기에 순수익으로 1,000만 원 정도가 이제 매월 발생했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지난 한 해 12개월 동안 1,000만 원씩 1억 2천의 순수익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그거를 기준으로 과세율이 잡혀서 세금을 내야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지금 매출이 잘 나와도 계산해보면 지금 몇 퍼센트죠?
네, 맞아요.
1억 2천 그냥 말 그대로 계산해보면 1억 2천이면 35%거든요.
네.
4,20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된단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지방세는 또 따로 별개겠죠?
그렇지, 여기다 또 1.1 곱해야 되잖아.
네. 그쵸.
그러면 4,620만 원인데 아니라고 해주세요.
네.
이거 사장님들이 되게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laughs> 아하, 그래서 절세가 필요합니다.
네. 네.
일단 진단을 해야겠죠. 아, 내가 매출과 이 비용을 뺐을 때 이 수익이 나오는데 이 세율이면 법인과 이제 비교를 해보셔야죠.
네.
왜냐면 법인은 아무리 벌어도 최대 24%, 개인은 최대 46.4%입니다. 많이 차이가 나죠.
그렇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세무사랑 상담을 해보시거나 좀 고민을 해보시고, 두 번째, 비용을 이제 잘 챙겨야 되는데, 근데 암만 비용을 내가 노란우산 공제니 뭐 소득 공제를 아무리 높여도 법인과 비교했을 때 세율이 아무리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된다 하면 법인으로 가셔야 돼요. 결국에는.
법인은 2억 원 이하는 10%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장단점은 있어요. 개인은 회계 처리가 그렇게 막 보수적이진 않으니까. 근데 이제 법인은 정말 보수적으로 내 돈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아무래도 세무당국에서는 법인을 좀 유도를 하려고 이렇게 세율을 차이를 많이 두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아, 그런 깊은 뜻이 있구나.
네.
절세가 어떻게 가능한지 좀 낱낱이 좀 알려주세요.
네.
절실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내가 진단을 해본다는 거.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번 시간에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있었는데 <laughs> 뭔지 아세요?
네. 힌트 좀 주세요.
내가 뭘 챙기라고 했잖아요. 뭘 아, 그래, 맞아.
증빙 서류. 증빙.
증빙.
지출 증빙.
그거를 정말 되게 유식하게 말을 한다면 적격증빙.
네. 적격 증빙. 편집.
증빙.
적격 증빙.
적격증빙. 아! <laughs> 대단하세요.
네. 적격 증빙.
적격증빙. 그 적격증빙을 잘 챙기셔야 되는데, 적격증빙 종류 우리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첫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네. 아, 예, 예.
두 번째, 세금이 안 붙는 면세계산서가 있겠죠?
네.
그리고 그렇지.
종이 세금 계산서.
4번, 신용카드. 그리고 그렇지.
뭐 체크카드 포함. 네.
마지막.
현금 영수증.
맞아요. 이제 적격증빙을 챙기셔야 된다.
음, 음,
그거를 챙겨야 비용으로 누락을 안 하고 내가 쓴 돈에 대해서 비용으로 인정을 받아야 그걸 곧 종합소득세 세금을 낮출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일단 첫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그 현금 영수증 그 증빙할 때 종류는 상관없어요. 과자를 사 먹든
뭘 사 먹든 간에.
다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팀장님이 과자를 사 먹을 때 내 현금으로 줘.
예.
내가 이거 현금으로 하면 좀 싸게 해줄게 하면은 현금으로 할 거예요?
네. 저요?
응, 했을 때.
얼마나 싸게 해줄 건데요?
똑똑하네.
아, 네.
그 고민이 필요한 거죠, 사실.
어, 네.
왜냐면 사장님들 현금 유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왜냐면 현금으로 해서 좀 더 싸게 하면 더 서로가 뭔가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비용으로 인정을 못 받아요.
네.
그래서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돼요. 현금을 좀 더 싸게 해준다는 거를 단순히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사장님들은 돈을 쓰시기 전에 고민이란 걸 해보셔야 돼요.
네.
이걸 무조건 증빙 없이 쓴다라는 거는 본인이 세금을 부담한다라는 거를 미리 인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이제 이런 적격증빙뿐만 아니라 인건비가 이제 비용으로 들어가요.
인건비가 제일 크죠.
근데 이제 우리 인건비는 인건비 신고 뭐더라? 그게 뭐더라?
원천세.
원천세.
예.
원천세 신고를 하거든요.
예.
그게 곧 이제 비용 인정이 되는 거예요.
아하. 예, 예.
신고를 해야. 그래서 인건비도
부가세, 원천세는 종합소득세에 이제 다 연결돼 있네.
연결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건비 신고를 우리가 원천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곧 비용으로 인정이 되는 증빙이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우리 사장님들 보면 우리 알바생이 너무 고생했다. 2만 원 촥! 증빙 안 됩니다.
안 돼요. 다 신고를 해야 돼. 결국에는 급여 명세서에 다 포함을 해서 신고를 하고, 근로자 그 직원분은 각 개인의 세금으로 가는 거지, 어쨌든 나는 비용으로 털어야 되잖아.
신고해야 증빙이 된다.
그러려면 급여 명세서에 하나하나 다 기록을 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좀 비슷한 개념으로 부가세도 마찬가지로 부품을 사는데 5만 원짜리 부품을 샀어요. 근데 사장님이 이거 세금 계산서 떼주세요 그러니까 5천 원 더 내고 5만 5천 원 내면 세금 계산서 떼줄게 라는 업체예요. 그러면 아, 내가 5천 원 더 주고 부가세 내가 따로 내느니 그냥 뭐 5천 원 안 내고 그냥 5만 원만 내고 끝내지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또 바로 종합소득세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지. 연결이 됩니다. 그건 곧 결국 5만 원의 비용을 날려버리는 거야.
내가 놓치는 거야. 내가 세금 더 내는 거야 결국에.
날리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악착같이 그런 거는 다 받으셔야 돼요.
<laughs> 맞아요.
그게 절세의 길이지 사실은.
맞아요.
기본.
그게 기본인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얘기하자면 적격증빙 챙기시고 인건비 신고 놓치지 않고 하셨으면 이거에 대한 전체적인 이제 어느 정도의 비용은 들어갔어요.
네. 네.
종합소득세에서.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세율이 그러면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35%에서 15%까지.
그리고 통신비, 감가상각비, 이월 결손금이라고.
돈 벌어야지.
<laughs> 아, 네, 네.
언제까지 손해볼 거야.